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음식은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아직 안 정했어요. 그냥
돌아다니다가 들어가서 먹어보기로 했어요. 오늘 먹을 곳은 여기 타스코예요. 타코집인데 일단 들어가 볼게요.
저희는 수플레 크림 새우 파스타랑
그릴드 불고기 타코, 그리고 무알콜 모히또를 마실 거예요.
모히또를 먹을 예정입니다. 먹어보세요. 밥을 다 먹고 카페에 가고 있어요.
파스타보다 타코가 진짜 맛있었어요.
타코 맛집. 지금 가고 있는 카페는 아미야라는 곳이고 마카롱이 유명하다고 했어요.
맞아요. 저희 둘 다 마카롱을 좋아하기 때문에
마카롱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카페 앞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아미야라는 카페랍니다.
카페예요.
아모아 도착했어요.
마코랑이래, 마카롱.
마카롱 골라볼까요?
마카롱. 지금 제가 아미야에 오고 싶어 해서 아미야에 왔어요. 이제 마카롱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salty 카라멜, 티라미슈, 순우유 초코칩, 그리고 크림 브륄레예요. 완전 맛있겠지 않나요?
땡. 접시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한번 먹어볼게요.
땡.
안녕하세요.
안녕.
카페에서 나오니까 벌써 이제 어둑어둑해졌는데요. 이제 밥 먹으러 어디 갈 거죠?
옛날에 주민이가 알바했던 곳에 가볼 거예요.
한동고깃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고깃집에서 봐요. 지금 밥을 먹고 와서 배가 너무 불러요.
둘이서 고기 9인분에다가 물냉 하나, 그리고 뭐지?
라면 먹고 왔어요.
라면 하나 먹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동로에 왔어요.
동로에 있다가 노래 부르고 집으로 가볼게요.
돈을 넣겠습니다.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서 편의점에 왔어요.